민수기 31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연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 그 후에 내가 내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모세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와 함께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 전쟁에 나갈 사람들을 무장시키고 미디안을 치로 보내어 여호와의 연수를 갚되 이스라엘 모든 지파에게 각 지파에서 천명씩을 전쟁에 보낼지니라 하며 각 지파에서 천명씩 이스라엘 백만 명 중에서 만 이천 명을 택하여 무장을 시킨지라 모세가 각 지파에 천명씩 사움에 보내되 제사장 일라살의 아들 비나하세에게 성소의 기구와 신호 나팔을 돌려서 그들과 함께 전쟁에 보내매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미디안을 쳐서 남들을 다 죽였고 그 죽인 자의에 미디안의 다섯 왕을 죽였으니 미디안의 왕들은 에이와 레겸과 스로와 호로와 레바이며 또 보울의 아들 발람을 칼로 죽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대안의 분녀들과 그들의 아이들을 사로잡고 그들의 가축과 양태와 재물을 다 탈취하고 그들이 거처하는 성읍들과 전략을 다 불사르고 탈취한 것, 노략한 것, 사람과 짐승을 다 빼앗으니라. 그들이 사로잡은 자와 노략한 것과 탈취한 것을 가지고 여리고 마전편 요단 강과모아 평제의 진영에 이르러. 모세와 제사장 엘라살과 이스라엘 자손의 해종에게로 나아오니라. 모세와 제사장 엘라살과 해종의 지도자들이 다 진영밖에 나가서 영접하다가 모세가 군대의 지휘관 곧 사암에서 돌아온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에게 노하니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자들을 다 살려두었느냐. 보라 이들이 발람의 깨를 따라 이스라엘 자손을 보호의 사건에서 여호와 앞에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의 해종 가운데 에 연병이 일어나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아이들 중에서 남자는 다 죽이고 남자와 동침하여 사내를 아는 여자도 다 죽이고 남자와 동침하지 아니하여 사내를 알지 못하는 여자들은 다 너희를 위하여 살려둘 것이니라. 너희는 이래 동안 진영밖에 주둔하라. 누구든지 살인자나 죽임을 당한 사체를 만진 자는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몸을 깨끗하게 하고 너희의 포로도 깨끗하게 할 것이며 모든 너희 복과 가족으로 만든 모든 것과 염소털로 만든 모든 것과 나무로 만든 모든 것을 다 깨끗하게 할지니라 제사장 일아살이사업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율법이니라 금은동 철과 주석과 납 등의 불에 견딜 만한 모든 물건은 불을 지나게 하라 그리하면 깨끗하려니와 다만 정결하게 하는 물로 그것을 깨끗하게 할 것이며 불에 견디지 못할 모든 것은 물을 지나게 할 것이니라 너희는 일곱째 날에 옷을 빨아서 깨끗하게 한 후에 진정에 들어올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제사장 엘라살과 해중의 수령들과 더불어 이 사로잡은 사람들과 짐승들을 개수하고 그 얻은 물건을 반분하여 그 절반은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주고 절반은 해중에게 주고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은 사람이나 소나 낙이나 양떼의 5 0 0 분의 일을 여호와께 드릴지니라 고디를 그 그들의 절반에서 가져다가 여호와의 거제로 제사장 엘라하살에게 주고 또 이스라엘 자손이 받은 절반에서는 사람이나 소나 낙이나 양대나 각종 짐승 50분의 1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막을 맡은 레이인에게 주라. 모세와 제사장 엘라하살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니라. 그 탈취물 곧 군인들의 다른 탈취물 외에 양이 67만 5천마리요 소가 7만 2천마리요 낙이가 6만 천마리요 사람은 남자와 동침하지 아니하여서 사내를 알지 못하는 여자가 도합 3만 2천명이니 그 절반 곧 전쟁에 나갔던 자들의 소유가 양이 33만 7천 5백마리라. 여와께 호 곡물로 드린 양이 675요. 소가 3만 6천마리라. 그 중에서 여와께 호 곡물로 드린 것이 72마리요. 낙이가 3만 5 0마리라그 중에서 여와께 호 곡물로 드린 것이 61마리요. 사람이 만 6천명이라. 그 중에서 여호와께 공물로 드린 자가 32명이니, 여호와께 거제의공물로 드린 것을 모세가 제사장 엘레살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 같았더라.모세가 전쟁에 나갔던 자에게서 나누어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절반, 곧해중이 받은 절반은 양이 33만 7500마리오, 소가 3만 6천 마리오, 낙이가 3만 500마리오, 사람이 1 6천명이라 이스라엘 자손의 그 절반에서 모세가 사람이나 짐승의 50분의 1을 취하여 여호와의 장막을 맡은 의뢰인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 같았더라.군대의 지휘관들 곧 천부장과 백부장들이 모세에게 나와서 모세에게 말하되 당신의 종들이 있건 군인을 계수한 적 우리 중한 사람도 총나지 아니하였기로.우리 각 사람이 받은 바 건폐물 곧 발목걸이 손목걸이 인장반지 귀걸이 목걸이들을 여호와께 헌금으로. 우리의 생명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하려고 가져왔나이다. 모세와 제사장 일라살이 그들에게서 거그 금으로 만든 모든 폐물을 취한 적 천부장과 백부장들이 여호와께 드린 거제의 금의 도합이 만육천칠백오십세결이니 군인들이 각기 자기를 위하여 탈취한 것이니라. 모세와 제사장 일라살이 천부장과 백부장들에게서 금을 취하여 해마게 드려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을 삼았더라. 민수이 3 2장 로브벤 자손과 가짜손은 심히 많은 가축대를 가졌더라. 그들이 야셀 땅과 길리아 땅을 번져 그곳은 목초갈만한 장소인지라 가짜손과 로브벤 자손이 와서 모세와 제사장 엘라살과 해중 지휘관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다롭과 디본과 야셀과 니므라와 헤스본과 엘로왈레와 서방과 너보와 보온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해중 앞에서 쳤어 밀하신 땅은. 목축갈 만한 장소요. 당신의 종들에게는 가축이 있나이다. 또 이르되 우리가 만일 당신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이 땅을 당신의 종들에게 그들의 소유로 주시고 우리에게 요단강을 건너지 않게 하소서. 모세가 가짜손과 로벤자손에게 이르되 너희 형제들은 사우로 가거늘 너희는 여기 앉아 있고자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낙심하게 하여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으로 건너갈 수 없게 하려 하느냐. 너희 조상들도 내가 가데스 바냐에서 그 땅을 보라고 보냈을 때에 거리하였었나니 그들이 에서 걸골짜기에 올라가서 그 땅을 보고 이스라엘 자손을 낙심하게 하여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으로 갈수 없게 하였었나니라그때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맹세하여 이르시되 애굽에서 나온 자들이 2 0세 이상으로는 한 사람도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한 땅을 결코 보지 못하리니 이는 그들이 나를 온전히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러나 거 나서 사람 여분 내 아들 갈렉과 누노의 아들 요호수아는 여호를 와 온전히 따랐느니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도하사 그들에게 4 0년 동안 강려에 방황하게 하셨으므로 여호와의 목조내악을 행한 그 세대가 마침내는 다 끊어졌느니라. 보라, 너희는 너희의 조상의 대를 이어 일어난 죄인의 무리로서 이스라엘을 향하신 여호와의 노를 더욱 심하게 하는도다. 너희가 만일 돌이켜 여호를 와 떠나면 여호와께서 다시 이 백성을 강려에 버리시나니 그리하면 너희가 이 모든 백성을 멸망시키리라. 그들이 모세에게 가까이 나와 이르되, 우리가 이곳에 우리 가축을 위하여 우리를 짓고, 우리 어린아이들을 위하여 성업을 건축하고, 이 땅의 연주민이 있으므로 우리 어린 아이들을 그 견고한 성업에 거주하게 한 후에 우리는 무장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그곳으로 인도하기까지 그들의 앞에서 가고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기업을 받기까지 우리 집으로 돌아오지 아니하게 싸우며 우리는 요단 이쪽 곧 동쪽에서 기업을 받았사오니 그들과 함께 요단 저쪽에서는 기업을 받지 아니하겠나이다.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만일 이 일을 행하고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가서 싸우되 너희가 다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서 여호와께서 그의 언수를 자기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 땅이 여호와 앞에 복종하게 하시기까지 싸우면 여호와 앞에서나 이스라엘 앞에서나 무죄하여 돌아오겠고 이 땅은 여호와 앞에서 너희의 소유가 되리라마는 너희가 만일 그같이 아니하면 여호와께 범죄하이니 너희 죄가 반드시 너희를 찾아낼 줄 알라. 너희는 어린 아이들을 위하여 성읍을 건축하고, 양을 위하여 우리를 지어라. 그리고 너희의 입이 말한대로 행하라. 갓 자손과 로벤 자손이 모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주의 종들인 우리는 우리 주의 명령대로 행할 것이라. 우리의 어린 아이들과 아내와 양대와 모든 가축은 이곳 길라 성읍들에 두고, 종들은 우리 주의 말씀대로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다 건너가서 사오리이다. 이에 모세가 그들에 대하여 제사장 엘라살과 누나아들 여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수령들에게 명령하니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가짜손과 로우벤 자손이 만일 각각 무장하고 너희와 함께 요단을 건너가서 여호 앞에서 싸워서 그 땅이 너희 앞에 항복하기에 이르면 길라 땅을 그들의 소유로 줄 것이니라 그러나 만일 그들이 너희와 함께 무장하고 건너지 아니하면 그들은 가나 땅에서 너희와 함께 땅을 소유할 것이니라 가짜손과 로우벤 자손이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행할 것이라. 우리가 무장하고 여와 앞에서 가나안 땅에 건너가서 요단 이쪽을 우리가 소유할 기업이 되게 하리이다. 모세가 가짜손과로벤자손과 요셉의 아들 머나세 반지파에게 아모리이나의왕 시온의 나라와 바산왕 오고의 나라를 주되 곧그 땅과 그 경량의 성업들과 그 성업들의 사방 땅을 그들에게 주매가짜손은 디봉과 아다롯과 아로엘과 아다로소방과 야셀과 역부하와 펫니머라와 벳하란들의 경고한 성업을 건축하였고 또 양을 위하여 우리를 지었으며 로벤 자손은 헤스본과엘르알레와 기라다임과 너보와 바알몬들을 건축하고 그 이름을 바꾸었고 또신마를 건축하고 건축한 성업들의 새 이름을 주었고 모나세아들 마길의 자손은 가서 길낫을 쳐서 빼앗고 거기 있는 아모리인을 쫓아내매 모세가 길낫을 모나세아들 마길에게 주매 그가 거기 거주하였고 모나세의 아들 야일은 가서 그 전락들을 빼앗고 하봇 야일이라 불렀으며 노바는 가서 그 낙과 그 마을들을 빼앗고 자기 이름을 따라서 노바라 불렀더라. 민수기 33장 <목소리> 모세와 아론의 인도로 대우를 갖추어 애굽을 떠난 이스라엘 자손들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모세가 여호의 명령대로 그노정을 따라 그들이 행한 것을 기록하였으니. 그들이 행진한 대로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그들이 첫째 달 열다섯째 날에 람셋을 떠났으니 곧 유월절 다음 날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예굽 모든 사람의 목전에서 큰 근능으로 나왔으니 예굽인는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 지신 그 모든 장자를 장사하는 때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신들에게도 벌을 주셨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람셋을 떠나 수컷에 진을 치고 수컷을 떠나 강약껏 예담에 진을 치고 예담을 떠나 발수본 앞 비아히로으로 돌아가서 믹돌 앞에 진을 치고, 하히로 앞을 떠나 강야를 바라보고 바다 가운데를 지나 애담 강야로 사흘길을 가서 마라에 진을 치고, 마라를 떠나 엘림에 이르니 엘림에는 샘물 열둘과 종료 칠식거루가 있었으므로 거기에 진을 치고, 엘림을 떠나 홍예가에 진을 치고, 홍예가를 떠나 신강야에 진을 치고, 신강야를 떠나 독가에 진을 치고, 독가를 떠나 알루스에 진을 치고, 알루스를 떠나 르비딤에 진을 쳤는데 거기는 백성이 마실 물이 없었더라. 르비딤을 떠나 시내강야에 진을 치고 시내강야를 떠나 기보롯 핫다와에 진을 치고 기보롯 핫다와를 떠나 하세롯에 진을 치고 하세롯을 떠나 림마에 진을 치고 림마를 떠나 림몬 베레스에 진을 치고 림몬 베레스를 떠나, 떠나 림나에 진을 치고 림나를 떠나 리사에 진을 치고 리사를 떠나 그헬라다에 진을 치고. 그일 라다를 떠나 세벨산에 진을 치고, 세벨산을 떠나 하라다에 진을 치고, 하라다를 떠나 마켈로스에 진을 치고, 마켈로스를 떠나 다하스에 진을 치고, 다하스를 떠나 데라에 진을 치고, 데라를 떠나 미카에 진을 치고, 미카엘을 떠나 하소모나에 진을 치고, 하소모나를 떠나 모슬에서 진을 치고, 모세에서 떠나 번에야 아간에 진을 치고, 번에야 아간을 떠나 홀하 기가스에 진을 치고. 홀라 기가스를 떠나 옆바다에 진을 치고 옆바다를 떠나 아브로나에 진을 치고 아브로나를 떠나 예시온 개벨에 진을 치고 예시온 개벨을 떠나 신강야 곧 가데스에 진을 치고 가데스를 떠나 애돔 땅 변경의 호로산에 진을 쳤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예곱 땅에서 나온 지 40년째 5월 4월 후에 제사장 아론이 여호의 명령으로 호로산에 올라가 거기서 죽었으니 아론이 호로산에서 죽도 때의 나이는 123세였더라. 가나안 땅 남방에 살고 있는 가나안 사람 아라당은 이스라엘 자손이 온다는 소식을 들었더라. 그들이 호르산을 떠나 살모나에 진을 치고, 살모나를 떠나 분온에 진을 치고, 분온을 떠나 오봇에 진을 치고, 오봇을 떠나 모압변경이에와 바라임에 진을 치고, 이임을 떠나 디본 가스에 진을 치고, 디본 가스를 떠나 알몬디 벌라다임에 진을 치고, 알몬디 벌라다임을 떠나 너보압 아바림산에 진을 치고. 아바림산을 떠나 여리고 맞은편 요당강과 모아평지에 진을 쳤으니, 요당강과 모아평지의 진정이 벤여시모대서부터 아벨시띔에 이르렀더라. 여리고 맞은편 요당강과 모아평지에서 여와께서 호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당강을 건너 가나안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온주민을 너희 앞에서 다 몰아내고, 그 새긴 석상과 부어 만든 노상을다 깨뜨리며 산당을 다 헐고 그 땅을 점령하여 거기 거주하라. 내가 그 땅을 너희 소유로 너희에게 주었음이라. 너희의 종족을 따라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눌 것이니 수가 많으면 많은 기업을 주고 적으면 적은 기업을 주되 각기 제비 법은 대로 그 소유가 될것인즉 너희 조상의 집화를 따라 기업을 받을 것이니라. 너희가 만일 그 땅의 연주미를 너희 앞에서 몰아내지 아니하면 너희가 남겨둔 자들이 너희의 눈에 가시와 너희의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되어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서 너희를 괴롭게 할 것이요 나는 그들에게 행하기로 생각한 것을 너희에게 행하리라. 민수기 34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때에 그 땅은 너희의 기업이 되리니 곧 가나안 사방 지경이라. 너희 남쪽은 애돔 곁에 접근한 신강년이 너희의 남쪽 경계는 동쪽으로 염의 끝에서 시작하여 돌아서 아그랍빔 언덕 남쪽에 이르고 신을 지나 가데서파냐야 남쪽에 이르고 또하살라다를 지나 아서몬에 이르고 아서몬에서 돌아서 애곱시내를 지나 바다까지 이르느니라. 서쪽 경계는 대해가 경계가 되나니 이는 너희의 서쪽 경계니라. 북쪽 경계는 이라하니 대해에서부터 호로산까지거라 고로산에서 그 하맛 어기에 이르러 서닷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시브론을 지나 하살 애난에 이르나니 이는 너희의 북쪽 경계니라 너희의 동쪽 경계는 하살 애난에서 그 서밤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서밤에서 리볼라로 내려가서 아인 동쪽에 이르고 또 내려가서 긴넬의 동쪽 해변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여단으로 내려가서 염에 이르나니 너희 땅의 사방 경계가 이러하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는 너희가 제비뽑아 받을 땅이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아홉 지파 반쪽에게 주라고 명령하셨나니 이는 노벤벤 자손의 지파와 가 자손의 지파가 함께 그들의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들의 기업을 받을 것이며, 문나세의 반쪽도 기업을 받았음이니라. 이두 지파와 그반 지파는 여리고 마저 편, 요단 건너편 곧 해돋는 쪽에서 그들의 기업을 받으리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에게 땅을 기업으로 나눌 자, 이름은 이러하니, 제사장일라, 살과 누어야들 여호수아니라. 너희는 또 기업의 땅을 나누기 위하여 각 지파에 한 지휘관씩 택하라. 그 사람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유다 지파에서는 여분 네의 아들 갈렙이요시므온 지파에서는 안미후스의 아들 서무엘이요 베나민 지파에서는 기슬론의 아들 엘리다시오. 단 지파에서는 지휘관 요걸리의 아들 북기오. 요셉 자손 중 모나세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에보스의 아들 한니엘이오. 에브라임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십단의 아들 거모엘이오서불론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바르낙의 아들 엘리사반이오. 이사갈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아산의 아들 발디엘이오. 하셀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슬로미의 아들 아이호시오. 납달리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암미호스의 아들 보다헬이니라 하셨느니라. 이들이 이어와께서 명령하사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기업을 받게 하신 자들이니라. 민수기 35장 여호와께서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과모야 평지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이 받은 기업에서 레인에게 거주할 성읍들을 주게 하고 너인 또그 성읍들을 두르고 있는 초장을 레인에게 주어서 성읍은 그들의 거처가 되게 하고 초장은 그들의 재산인 가축과 짐승들을 둘곳이 되게 할 것이라 너희가 레인에게 줄 성읍들의들은 성벽에서부터 밖으로 사방 천 규빗이라 성을 중앙에 두고 성밖 동쪽으로 이천 규빗, 남쪽으로 이천 규빗, 서쪽으로 이천 규빗. 북쪽으로 이천 규빗을 청량할지니 이는 그들의 성업의 덜이며 너희가 레인에게 줄 성업은 살인자들이 피하게 할 도피성으로 여섯 성업이요그 외에 사십이 성업이라 너희가 레인에게 모두 사십팔 성업을 주고 그 초장도 함께 주되 너희가 이스라엘 자손의 소유에서 레인에게 너희가 성업을 줄 때에 많이 받은 자에게서는 많이 떼어서 주고 적게 받은 자에게서는 적게 떼어줄 것이라 각기 받은 기업을 따라서 그 성업들을 레인에게 줄지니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당강을 건너 가나땅에 들어가거든 너희를 위하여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거리로 피하게 하라. 이는 너희가 복수할 자에게서 도피하는 성을 삼아 살인자가 해종 앞에 서서 판결을 받기까지 죽지 않게 하기 이함이니라. 너희가 줄 성업 중에 여섯을 도피성이 되게 하되 세성읍은 요당 이쪽에 두고 세성읍은가나땅에 두어 도피성이 되게 하라. 이 여섯 성읍은 이스라엘 자손과 타국인과 이스라엘 중에 거류하는 자의 도피성이 되리니 부지 중에 살인한 모든 자가 거리로 도피할 수 있으리라. 만일 1 철련당으로 사람을 저 죽이면, 그는 살인자니, 그 살인자를 반드시 죽일 것이요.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손에 들고 사람을 저 죽이면, 이런 살인한 자니, 그 살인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요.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나무 연장을 손에 들고 사람을 저 죽이면, 그는 살인한 자니, 그 살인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니라. 피를 보복하는 자는 그 살인한 자를 자신이 죽일 것이니, 그를 만나면 죽일 것이요. 만일 미워하는 가닥에 밀쳐 죽이거나, 기회를 엿보아 못을 던져 죽이거나, 아기를 가지고 손으로 조죽이면 그 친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니 이는 살인하였음이라. 피를 보고 가는 자는 살인자를 만나면 죽일 것이니라. 아기가 없이 우연히 사람을 밀치거나 기회를 엿봄이 없이 무엇을 던지거나 보지 못하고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던져서 죽였을 때에 이는 아기도 없고 해아려 한 것도 아닌 적. 해중이 친자와 피를 보고 가는 자간에 이교례대로 판결하여 피를 보복하는자의 손에서 살인자를 건져내어 그가 피하였던 도피성으로 돌려보낼 것이요. 그는 거룩한 기름 보험을 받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거기 거주할 것이니라. 그러나 살인자가 어느 때든지 그 피하였던 도피성 지경 밖에 나가면. 피를 보복하는 자가 도피성 지경 밖에서 그 살인자를 만나 죽일지라도 피 흘린 죄가 없나니 이는 살인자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도피성에 머물러야 할 것임이라 대제사장이 죽은 후에는 그 살인자가 자기 소유의 땅으로 돌아갈 수 있느니라 이는 너희의 대대로 구제하는 것에서 판결하는 규례라 사람을 죽인 모든 자곧 살인한 자는 정인들의 말을 따라서 죽일 것이나. 한 정인의 정검만 따라서 죽이지 말 것이요. 고의로 살인자를 범한 살인자는 생명의 속전을 받지 말고 반드시 죽일 것이며, 또 도피성의 피한자는 대제사장이 죽기 전에는 속전을 받고 그의 땅으로 돌아가 거주하게 하지 말 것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피는 땅을 더럽히나니, 피흘리을 받은 땅은 그 피를 흘리게한 자의 피가 아니면 속함을 받을 수 없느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 곧 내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 여호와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 있음이니라. 민수기 36장. 요셉 자손의 종족 중모낫스서의 손자 마길의 아들 길라 자손 종족들의 수령들이 나와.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의 수령된 지휘관들 앞에 말하여 이르되. 이호와께서 우리 주에게 명령하사, 이스라엘 자손에게 제비 뽑아 그 기업의 땅을 주게 하셨고, 이호와께서 또 우리 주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설로보아서의 기업을 그의 딸들에게 주게 하셨은 즉 그들이 만일 이스라엘 자손의 다른 지파들의 남자들의 아내가 되면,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의 기업에서 떨어져 나가고, 그들이 속할 그 지파의 기업에 첨가되리니그리면 우리가 제비 뽑은 기업에서 떨어져 나갈 것이요. 이스라엘 자손의 희년을 당하여 그 기업이 그가 속한 지파에 첨가될 것이라, 그런즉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 지파의 기업에서 아주 삭감되리이다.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요셉 자손 지파의 말이 옳도다.슬로보아서의 딸들에게 대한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이러시되 슬로보아서의 딸들은 마음대로 시집 가려니와 오직 그 조상 지파의 종족에게로만 시집 갈지니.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지 않고" 이스라엘 자손이 다 각기 조상 지파의 기업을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니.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중그 기업을 이은 딸들은 모두 자기 조상 지파의 종족 되는 사람의 아내가 될 것이라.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조상의 기업을 보전하게 되어 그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게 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 지파가 각각 자기 기업을 지키리라. 슬로보아스의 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슬로보아스의 딸 말라와 디르사와 호글라와 밀가와 노아가. 다. 그들의 숙부의 아들들의 아내가 되니라. 그들이 요셉의 아들, 문화세 자손의 종족, 사람의 아내가 되었으므로, 그들의 종족 지파에 그들의 기업이 남아 있었더라. 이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과 모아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교례니라.